컨설턴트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시죠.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떤 내용 준비하셨습니까?
자, 이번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일 인 미디어 창업이라는 주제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일 인 미디어.
예.
그리고 안 작가님도 이 방송할 때 이 유튜브 촬영을 하시는데 뭐 비슷한 개념으로 이제 보면 되겠죠.
예. 예. 저, one of them이죠, 저도. <laughs> 예.
<laughs> 그래요. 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일 인 미디어 창업, 이 주제를 선정한 이유는 어떤 겁니까?
자, 이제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요, 사 차 산업혁명이 더 빨리 당겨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시대에 일 인 미디어 창업이 어느 때보다 활성화되고 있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연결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이 사 차 산업혁명은 인공지능을 우리가 중심으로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예.
자, 그런데 일 인 미디어와 또 어떤 연관이 있다라고 봐야 될까요?
자, 이제 설명을 드리면 우선 사 차 산업혁명이란 말 그대로 네 번째 산업혁명이란 뜻입니다. 일, 이 차 산업혁명의 결과물인 제조업 기반의 산업혁명과 삼 차 산업혁명인 아이티 산업혁명이 만나서 현실의 세계와 가상의 세계가 결합하는 과정의 산업혁명입니다. 그로 인해서 인류의 직업이 변화하는 과정이죠. 산업혁명으로 인해서 인류는 직업은 농업에서 공업으로, 공업에 또 서비스업으로 직업의 구조가 변화해 왔습니다. 그리고 사 차 산업혁명은 노동자에서 창업자로 직업을 변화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기존의 제조업과 서비스 중심의 창업의 경우 초기 비용이 많이 들고 폐업 시 리스크가 큰 반면 일 인 미디어 창업의 경우 초기 비용이 적고 폐업 시에도 리스크가 적습니다. 또한 시장이 광대해서 무엇이든 할 수가 있죠.
네, 하지만 또 시장이 너무너무 광대하죠. <laughs> 네, 거기에서 눈길을 끝나는 게 또 그만큼 힘듭니다만은.
그쵸. 예. 예.
자, 뭐 사실 예전에도 이런 동영상 플랫폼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또 창업까지는 생각을 못했었는데 요즘 많이 활성화가 되었어요.
예.
좀 어떻게 우리가 그 이유를 볼 수 있을까요?
자, 십여 년 전에 유씨씨 열풍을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네.
그때도 동영상 붐이 일어났지만 창업의 첫 번째 원칙인 시장이 없었습니다. 즉 수익을 발생시킬 수 없었기 때문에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없었고 그저 취미나 재미로 하다 보니 아무리 유명해져도 직업적으로 할 수가 없었기 때문이죠. 그러나 현재는 새로운 수익 모델이 등장하면서 일 인 미디어 창업이 활성화되는 것입니다. 요즘 아이들의 꿈이 크리에이터가 되는 것이니까 말이죠.
네. 이게 아무래도 광고가 이제 붙기 때문에 이런 또 시장 활성화가 가능한 거겠죠. 예.
그렇습니다.
어, 일 인 미디어 창업의 수익 모델, 이제 광고도 있고요. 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자, 세 가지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가 말씀하신 광고 수익 모델이 있고요. 두 번째가 기부금 수익 모델, 세 번째가 커머스 수익 모델입니다. 그 외에도 지적재산권을 통한 수익 모델도 있지만 그 부분은 워낙 유명하신 분들이나 대기업에서나 가능한 거라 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첫 번째 광고 수익 모델 역시 대표적으로는 유튜브를 들 수가 있겠죠?
그렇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유튜브에서 광고를 보고 조회수와 좋아요, 싫어요 숫자로 광고비를 지급받는 형태를 말합니다. 나라마다 받는 돈의 가치가 다른데 예를 들어 미국에서 보면 오 원, 일본에선 삼 원, 한국에선 일 원 정도로 받습니다.
네.
이 광고 수익 모델의 장점을 보면 알고리즘이 자동으로 광고와 고객을 연결해 주기 때문에 광고주의 눈치를 볼 필요 없이 고객들이 원하는 컨텐츠를 마음껏 제작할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한 번 올린 동영상이 계속해서 조회수가 올라가기 때문에 구독자가 많아지면 점점 더 많은 매출을 올릴 수가 있죠.
네. 아, 한 번 볼 때마다 이런 꼴로 수익이 창출되는 겁니까?
아, 이게 정확하게 얘기하면 그렇게 되지는 않고요.
예.
그게 어떤 조건이 있어요.
네.
좋아요라든가 어떤 숫자에 어떤 사람이 몇 분 이상 봐야 된다라는 게 붙습니다.
음, 그래요.
예.
또 아무리 조회수가 많아도 싫어요가 많으면 또 뭐 광고 수익이 창출 안 된다는 얘기도 있고요.
아, 그렇진 않아요.
어, 그렇지는 않습니까?
좋아요나 싫어요가 들어가면 광고 수익이 창출이 되는 거고, 짧게만 보고 나오면 광고 수익이 창출이 안 돼.
어허. 아, 신고를 하면 안 된다고 알고 있습니다.
아, 나 신고, 신고가 안 돼요, 참.
신고. 예. 아, 그래요.
예.
복잡하더군요.
아, 복잡해요.
<laughs> 예.
예.
어, 이 광고 수익 모델의 단점은 뭐라고 볼 수 있을까요?
자, 단점을 찾자면 초기 천 명을 모아야 되는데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음.
또한 수익이 적기 때문에 전업으로 하기엔 시간하고 노력이 많이 들고요. 경쟁이 심하기 때문에 궤도에 올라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설사 올라간다 하더라도 각종 종교적, 정치적, 사회적 문제로 노란색 딱지가 붙게 되면 수익 창출을 할 수 없게 됩니다.
네, 이 노란색 딱지가 바로 이제 신고 들어갔을 때, 어, 그게 이제 되는 거고요.
예. 그럼 다 날아가는 거예요, 진짜.
예.
예.
아니, 그런데 천 명 정도, 뭐 아는 지인을 총동원하면 가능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예. 제가 해봤잖아요.
예.
이게 말처럼 쉽지가 않아요, 그게.
어, 그래요?
예.
어, 몇 명까지 해봤습니까?
아, 저는 지금 한 이천칠백 명 이제 되는데 오래됐으니까요.
어, 예, 예.
근데 초기 천 명 모으는데 거의 일 년 가까이 걸리더라고요, 그게.
어, 그렇군요.
예.
일단 스타트를 할 수 있는 기본 조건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군요.
그렇죠. 예.
어, 알겠습니다. 자, 두 번째죠. 두 번째, 기부금 수익 모델. 뭐, 흔히 뭐 슈퍼챗 쏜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아, 예, 맞습니다.
그 개념인가요? 예.
근데 주로 우리나라 에이티비라고 해가지고 아프리카 티비에서 하는 방식으로 별풍선으로 하는데요.
네.
별풍선 한 개당 백 원으로 수익을 올리는 방식으로 실시간으로 방송을 하면서 독자와 실시간 소통을 통해서 이익이 생기는 이익을 플랫폼과 컨텐츠 제작자 일정한 비율로 수입을 나눕니다.
음.
보통 칠 대 삼 정도로 나눠요.
네.
이 방식의 장점은 우선 진입 장벽이 굉장히 낮습니다.
음.
유튜브의 경우 구독자 천 명을 많이 되잖아요. 이 경우는 구독자를 모을 필요가 없어요. 바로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입소문이 잘 나면 바로 자리를 잡고 쉽게 수익을 올릴 수 있죠.
음. 근데 이게 그 집에서 청소년들이 정말 그 엄청난 금액을 뭐 어떻게 결제를 했다가 정말 부모님들이 정말 <laughs> 깜짝 놀라기도 하고 좀, 어, 사회 문제로 또 지적되는 사례도 있었습니다만은 좀 그런 그 사례도 있었고요.
예. 예. 예.
분명히 또 단점도 있지 않습니까?
아유, 어마어마하죠.
예.
단점 역시 진입장벽이 낮다는 데 있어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경우 소송에 휘말릴 수가 있어요.
음. 그렇죠.
또한 다른 경쟁자들이 빠른 속도로 올라와서 내 자리를 뺏을 수가 있기 때문에 또 위험하고요. 거물 고객을 위한 컨텐츠가 즉흥적이며 자극적으로 바뀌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막 별풍선을 막 백만 개씩 이렇게 뭐 쏜다거나 이래가지고 그걸 하게 되면 그 사람만을 위한 방송이 돼버리니까 나중에 자기 어떤 자율성이 사라지게 되거든요.
네. 음.
이렇게 되면 장기적으로 하기 힘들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눈길을 끌기 위해서 또 이런 그 별풍선을 더 많이 받기 위해서 좀 더 선정적으로 가게 되거나 폭력적으로 좀 뭔가 좀 엽기적인 어, 또 그런 그 콘텐츠 내용으로 채워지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예. 자, 그런데 커머스 수익 모델, 이건 좀 어떤 개념이죠?
자, 채팅으로 소비자와 소통하면서 상품을 소개하는 스트리밍 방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위 이야, 이야기하자면 뭐 뒷광고 아닙니까?
아, 그건 아니고요. 그건 앞광고죠.
앞광고라고 봐야 되나?
이거는.
어, 앞광고.
이건 뒷광고가 아니라 앞광고죠.
예, 예. 예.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리면 홈쇼핑을 스마트폰을 통해서 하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차이점이 있다면 라이브 커머스는 스마트폰의 방송을 보다가 바로 주문이 가능하죠.
음흠.
커머스 수익 모델은 이렇게 판매를 해주고 수수료를 받는 겁니다.
일종의 뭐 홈쇼핑 개념으로 봐야 되나요, 그러면?
그렇죠. 이거는 스마트폰 쇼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이런 라이브 커머스의 장점은 그 티비 방송과 달리 송출 수수료가 따로 없고 플랫폼 매대 노출비나 판매 수수료 부담도 굉장히 낮습니다. 엔쇼핑 라이브의 경우 입점사의 매출의 삼 퍼센트의 수수료만 부과하는데 이는 홈쇼핑 대비 십일분의 일밖에 되지 않습니다. 단순히 제조 후 납품만 하는 소상공인도 자체 유통에 도전할 수 있어 좋습니다.
음, 쉽지만은 않아 보이기도 하고요. 좀 뭔가 리스크도 있을 것 같은데 단점을 좀 정리해 볼까요?
예. 첫 번째로 모든 책임을 자신이 져야 합니다. 만약에 이 물건을 만 원짜리예요.
네.
내가 오늘 천 원에 팔겠다 그러면 천 원에 팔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홈쇼핑이나 방송 광고의 경우 책임이 분산되어 있기 때문에 라이브 커머스의 경우는 내가 제품의 판매에서 광고까지 혼자 하기 때문에 이 제품에 대한 모든 책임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순간적인 충동 구매가 많은 관계로 반품이 많이 있어요.
아, 반품. 예, 반품.
홈쇼핑도 그렇잖아요.
음.
비슷한데요. 따라서 지금 팔리는 물건이 잘 나간다고 좋아할 게 아니라 반품률까지 생각해서 판매를 하셔야 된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수수료 문제인데요. 플랫폼마다 수수료가 다 다르게 책정돼 있어서 수수료 정산에 관한 문제를 정확하게 판단하고 시작하는 것이 성공적인 라이브 커머스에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세상에 쉬운 건 없습니다.
예.
어, 거기에서 어느 정도 그 눈길을 끄는 것도 힘들고 유지하는 것도 힘들고 또 설사 또 어느 정도 판매 수익을 올린다 하더라도 뒤에 또 어떤 <laughs> 일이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그만큼 리스크가 있다는 것인데요.
예. 예.
자, 아무튼 일 인 미디어 뭐 어떤 식으로 좀 활용해서 또 창업을 하면 좀 좋을까요?
자, 우선 대부분의 일 인 미디어들이 자체적으로 수익을 발생하기는 힘듭니다. 따라서 일종의 부업 형태로 자신이 좋아하는 것이나 자신의 직업에 관련된 일을 연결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자신이 치킨집을 한다면 치킨을 맛있게 만드는 수백 가지 방법이라는 이름으로 주제로 유튜브를 만드시는 게 경쟁력이 있고요.
만약 자신이 낚시를 좋아한다면 낚시 가는 김에 낚시를 주제로 채널을 만드는 방식으로 꾸준히 오랫동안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동영상을 자신을 홍보하는 마케팅으로 활용한다면 얼마든지 자신의 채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전업으로 일 인 미디어를 할 수 있는 길이 생길 수 있게 됩니다.
네. 그런데 이게 보면은 말하는 게 재밌어야 돼요.
아, 맞아요.
어, 본인의 내공이 있어야 이게 정말 오랜 그 컨텐츠를 만들고 또 많은 분들이 정말 끝까지 듣게 되지, 그렇지 않으면은 보다 말거든요.
예. 그렇죠.
어, 여기 이제 좀 자신 있는 분들만, <laughs> 내공 있는 분들만 살아남는 것 같습니다만은. 자, 이 사 차 산업혁명과 일 인 미디어라고 우리가 오늘 카테고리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앞으로도 계속해서 좀 미래가 밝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저는 이게 세 가지로 변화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첫 번째는 딥페이크, 두 번째는 인공인간, 세 번째는 메타버스로 변화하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 딥페이크는 사실 좀 범죄적인 그 분위기가 많이 풍기지 않습니까? 좀 많이 좀 부정적인 이미지로 보이고 있는데 어떻게 우리가 봐야 될까요?
그렇죠. 자, 이제 딥페이크라고도 유명인의 얼굴과 목소리를 실시간으로 완전히 바꿔서 다른 사람 앞에 행사, 행세하는 거로 앞으로 일 인 미디어를 내가 만약에 성공한다고 치잖아요. 내가 직접 하지 않더라도 내 얼굴과 목소리를 빌려주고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방식으로 발전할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다른 사람의 몸에 다른 사람의 또 얼굴을 복합적으로 어, 보여줄 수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목소리까지. 예.
이게 그래서 좀 위험성이 높긴 해요. 우리가 뭐 구체적으로 이야기 안 하겠습니다만 아무튼 알겠고요.
그렇죠. 예.
인공인간은 인공지능과 또 뭐 비슷한 개념인 건가요?
예. 자, 이제 우리가 이걸 잠깐 설명을 해드리면은 그 인터넷상에서 보면은 영화에서 보면 수없이 많은 그, 그걸 뭐라 그러죠?
음.
엑스트라들이 나오잖아요.
네.
옛날에 사람을 썼잖아요.
네.
요즘 사람을 안 써요.
네.
그거를 인공인간을 만들었습니다.
아하.
근데 그 얼굴을 어떻게 만드느냐? 눈, 코, 입을 재조합해서 만들어내요.
네.
그래가지고 그거를 인공인간이라 해서 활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 간단하게 얘기해서 우리가 게임을 할 때 캐릭터를 형성하잖아요.
네.
그런 식으로 만드는 겁니다. 근데 이 가상의 세계에 새로운 형태의 사람을 만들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음.
현재 광고나 인터넷상에 에스엔에스상에 많은 팔로워를 거느리고 있으며 이들의 경우 사고나 스캔들의 문제가 없고 언제 어디서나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내가 직접 출연하지 않고 인공인간을 육성해서 일 인 미디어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 드라마나 영화 엑스트라도 좀 아르바이트로 굉장히 좋은 부업이었는데 또 사람이 필요 없게 되는 겁니까?
그렇죠.
도대체 가면 갈수록 사람이 필요 없는 <laughs> 세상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 어벤져스 엔드게임에 보면 전투씬 있잖아요.
예. 예, 예.
거기 나왔던 사람들이 대부분 그런 식으로 만든 거예요.
어, 그건 알고 있고요.
예.
메타버스도 결국은 가상현실 아니겠습니까?
예.
어, 요즘 이 메타버스와 관련된 어떤 그 새로운 뭐 시장이 뭐 계속해서 가능성을 엄청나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떤 개념으로 봐야 될까요?
자, 메타버스라는 게 초월이라는 뜻의 메타와 우주라는 뜻의 유니버스의 합성어로 초월적 인터넷 세계를 말합니다. 단순히 게임이나 가상의 세계가 아닌 가상의 세계 속에서 경제활동이나 사교활동까지 모든 것을 하는 제이의 인터넷을 말하죠. 이러한 메타버스의 확장으로 인해서 현실의 세계보다 가상의 세계가 더 중요한 지점이 다가올 것이고, 그러한 변화에 맞추어 일 인 미디어 역시 그 안에서 실시간 소통을 통해 더 많은 직업을 만들어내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요즘 뭐 대형 포털들도 이 메타버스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굉장히 또 경쟁이 치열한 것 같습니다만. 어, 오늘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일 인 미디어 창업에 대해서 소개를 했고요. 음, 좀 마지막으로 정리하면서 그럼 마무리 짓도록 하죠.
자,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많은 직업들이 파생되어서 창업이 될 것입니다. 그 중에서 일 인 미디어는 가장 많은 직업을 만들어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 인 미디어의 수익 모델은 광고, 기부, 커머스가 있으며 현재로서는 개별 수입이 힘드니 부업으로 자신의 취미나 직업의 연장선상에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미래에는 딥페이크, 인공인간, 메타버스라는 과정을 통해 거대한 직업군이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 결국은 인공인간, 메타버스, 집콕을 해도 다 된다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코로나 시대 요즘 뭐 집콕 쪽이 많이 늘고 있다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 코로나 때문이 아니더라도 좀 이렇게 좀 개별적인 활동으로 좀 가는 추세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원래 가던 거였는데 이게 훨씬 더 가속을 시킨 거죠.
음, 알겠습니다.
예.
네, 오늘 이렇게 정리 아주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함장환 창업 컨설턴트였습니다.